3 3 2
5 5 3 3
5 3 3 3 2.
3 3 3 2 1 1 1. 거의 원활히 어떻게
난 못 받아.
아, 또 눈까지.
와, 이거 너무 무거운데? 오. 무게 올리면서 계속 하는 거야? 5, 5니까. 씨. 15, 15?
전 따라가겠습니다.
15, 15? 주시는 거.
개수가 아니에요.
또 5개잖아, 이거.
응.
아, 처음에 했어야 되는데, 이거.
아, 진짜 아까워. 아. 도망가, 도망가.
해야 좋겠다.
190 스쿼트 PR하고 180.
아, 저끝까지 해보지, 아까.
나도.
어떤 거요? 190?
아, 가볍게 들었는데.
원래 jerk는 원래가 one RM이잖아.
Jerk 캐비넷 jerk 1RM이 180.
그냥 jerk.
Jerk만이 180. 그 더 할 수 있어.
하겠네.
다시 해요.
아, 저 프로그램을 꾸준히 해야 돼. 갑자기 세져 있어.
그것도 프로그램 나름 아니야?
아니야, 그 프로그램을 그러니까 근데 이게
저번에 형 하다가 한번 아, 이거 안 할래 하면서 놔버렸잖아.
아니, 일을 안 해야 돼, 일을.
직장인은 안 돼.
아, 근데 이게 약간 그거예요. 저도 막 운동을 진짜 회원 때는 아침에 하고 저녁에 했는데 사실 그런 것보다 그냥 내가 진짜 딱 할 것만 하니까
어? 맞아.
할 것만 하니까.
여기 오래 있어.
그래서
운동 시간이 많다고 잘하는 게 아니야.
낭군이처럼 이렇게 하면 안 돼.
우린 8644 하면 된다니까요.
<laughs> 맞아, 이게 직장인들 같은 프로그램이야.
우리는 8644 하면 된다니까. 아, 그거 너무 힘들어.
근데 맞아. 나도 이제 안 해.
아, 8개.
진짜 힘들어, 진짜.
아, 너무 힘들어. 그리고 나 그 무게 설정을 잘못했어, 처음에. 그 증량하는 걸 이겨내는 게 너무 힘들어. 다음 주 이게 힘들어.
너 같이 해도 돼요?
다섯 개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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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하고 와가지고.
다섯 개지, 다섯 개. 285.
285?
그리고 25 뽑을 거예요.
2, 1, 5, 2.
가져가.
뭐라 했어?
남자 딱 6명, 아, 7명이구나. 하나, 둘.
미러링 할 때.
아.
세 번?
아, 개 피곤하다.
아, 이게 술을 먹잖아? 다음날 진짜 스트레스가 확 받아.
어제 술 먹었어요?
간이
아니, 동영이 좀
아, 어제 누구랑 먹었어? 아, 혼자 먹었어. 어?
걔랑 먹어요.
아, 나도
술 먹으면 진짜 힘이 안 나.
형 누구랑 먹었어?
여자랑 먹었어.
어? 아씨. 그래, 나도 술 먹긴 했음. <laughs> 봤음.
근데 아무도 안 들었어요. 먹고 있었잖아. 안 먹었어요. 어? 5개 아니야? 5개 했어?
세 개 차례야, 세 개 차례야.
3개 차려?
코치님 이용해라. 저 올릴게요. 아, 그러면 제가 먼저 할게요. 아, 맞아, 맞아.
야, 이거 한 번.
나이스!
아씨. 이야. 와, 진짜네? 이 내구도 쓰레기다, 이거.
야, 너 봉이 실망이야.
근데 형 잡을 때
아, 근데 그렇지.
미영님 이따 할 무게 그냥 제가 2.5.
푸시업은 무게가 아닌데, 이거?
근데 뭐야, 어디까지?
마음이 먼저.
나도 여기까지 이게 이렇게 하니까 하다 보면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
2.
여기까지 수밖에 없어. 다 여기 이렇게 찢어져.
누가
그러니까 이렇게 찢어질 수밖에 없어.
하고 안
바깥쪽. 찢어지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찢어져. 근데 이렇게 아니라 이렇게. muscle up은 괜찮은데 톡톡 하나. 버터는 넓게 하니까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
저 butterfly 못해가지고.
진짜?
네.
실망했다.
아, 그러니까 이어지지가 않아. 여기 4, 5.
아, 무거워.
근데 butterfly가 제일 어려워. Muscle up을 먼저 했어.
아, 못 들었어.
지금 앉은 깊이가 괜찮아요?
원래 그 랩 기준은 여기만 내려, 여기 이상만 내려가면
링 머슬 up이 제일 어렵고.
저는 지금 어땠어요?
더 깊죠. 훨씬 그만큼.
그래? 나 근데 평상시 앉는 거에 좀 덜 앉아볼까 하면서 그렇게 하고 앉은 건데.
덜 앉으려면 복압 잡고 힌지 눌러서 덜 앉아. 힌지 눌러가지고 한 여기까지는 스탑해야 돼. 근데 나도 그거 안 돼. 나도 그래서 그냥 푹 앉았다 그 반동으로 일어난다? 이런 느낌.
근데 지금 어쨌든 앉은 깊이가 괜찮다는 말씀이신 거죠?
덜 앉는 게 유리하긴 하죠.
근데 역도 생각하면 푹 앉는 게 나아. 어찌됐건 무너지면 푹 앉았을 수도 있어.
한 방에 깔리니까 그래도.
아, 나 이거 연습해야 되는데.
아,
못 일어나, 씨, 받아도.
다 깊이 다 비슷해. 백면이 빼고.
와, 이게 안 돼. 미쳤다.
상체도 등 잡는 거죠. 팔 팔꿈치 위치가.
난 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저렇게 하는 거야? 원래?
아,
미영님의 무게에서 네, 20 7보다 7보다 더 거야?
도움이
그러니까 두 개를 빼고 20을 아, 그게 낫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25를 끼면은 135가
인터뷰하는 거?
아까 19개 무게 25% 낀 거니까 135. 135에다가
첫 번째, 두 번째가 다
그러면 이건 175가
세 번째 거 후에 랩이니까 내가 보기에 랩인데 더 들어도 될 것 같아.
1, 2번
너무
일단 두 개만 빼면
안 맞아.
아니 안 그건 되죠. 그래서 막 부산 사람들까지 막 연락 오고 집에서 연락하면서
응.
내려달라 하니까 내려줬어. 연락 내려야 된다고.
너 이
내렸어?
3?
5 5 3 3 3 2.
어. 5, 3, 3, 3.
이 몇이야?
세면 안 돼.
2 5.
모른 채로 들어가야 해.
맞아, 모른 채로 해야지. 아까 모른 채로 하고 하니까 되더라.
모른 채로 들어가.
오래돼서 이걸 못
모른 채로 들어가 보는 거야.
근데 여기 해골물 좀 반대로 되지 않았어요?
역골.
아, 근데 그래도 클린 해야겠어. 실적이 원할인했던 게 아니야. 근데 가벼운 게
이거 이거 없어.
저거 안 좋아하거든요.
와, 뛸 때 몰라야 돼.
아이.
나이스.
으쌰, 나이스.
나이스.
325입니다.
오.
근데 인혁이 형한테 잡혔어. 아, 하나까지 리스펙 못하는데.
아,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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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아,
아, 두 번, 두 번.
그만하는데.
3초도 아닌데?
우리는 300을 못 가, 300을 못 가, 300을.
그래야 2호. 아니 진짜 체중 비례 300 이상 할 거면은 식단 해야 돼.
아, 미안합니다.
하나, 네.
온영한테 조언 좀 구해봐요.
원형처럼 식단을 해야 좀 해.
식단? 야, 나 식단 안 하는 편 아니야? 나 정도면?
그냥 닭가슴살 먹는 정도만 하는 거지.
단백질
나랑 비싸게 먹지 않아, 이제는?
아니 나 닭가슴살 안 먹어.
어, 고무고들.
운동량이 다르다.
아니 내 생각에 운동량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야.
아, 네네.
맞아. 근데 내가 볼때 무게 치려면 운동을 해야 돼.
식단이 제일 중요해.
퐁당퐁당 무게 치려면.
실라면
이거 창구처럼 그렇게 대시를 박잖아? 무게가
창구형처럼 하면은 WOD에 특화된 약간 그런
어 목요일 금요일 되면 힘 다 빠져.
완전 WOD에 특화된 그런 운동.
그렇게 하면 안 돼. 창구가 한 2주만 쉬었다가 돌아오면 개세질걸? 300파운드 크다 할걸 막. <laughs> 진짜.
나이스.
창구는 일까지 해가면서
일은 나도 해요.
근데 퐁당퐁당 하잖아, 운동도. 창구는 월화수목금 다 하잖아.
5.
일요일도 하고. 그래서 진짜 개빡센 거임.
15, 15 껴가지고 2호.
그래서.
프로그램을 해, 창구는.
그게 맞네.
이제 두 개.
일어날 때 형, 나는 이렇게 뭐 내려가는 건 내려간다 치는데 일어날 때 그대로 일어나야 되는데 약간 이렇게 일어나서 그러더라고.
오케이, good.
그거를 좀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그러니까 엉덩이를 먼저 올리는 느낌으로 그거를 좀 개선을 하면 어떻게 해야 되나?
완전 숙여진 채로. 아,
아무리 신경 쓰려 해도 잘 안 돼. 대학교 그것만 고쳐도 무게 올라갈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내가 아는 얕은 지식으로 방금 용래님 하는 거, 용래님 상체 완전히 선 채로 그대로 앉아서 그대로 일어나.
네.
이거는 그냥 진짜 역도 선수가 하는 스타일의 스쿼트고, 원래 파워리프터들은 그 방금 동선이 말한 그 스타일로 해요.
아, 지금 너무 좋아.
이렇게.
그래?
뭐지?
그거 다 추워?
오케이.
근데 이게 더 많은 무게를 줄 수 있어.
아, 그래요?
이게 로우 바.
근데 나는 로우 바가 아니라 완전 하이 바에 올려놓고 그렇게 하는데?
다음 할 때 1화만 하니까 신발.
그러니까 상체가 죽은 채로 일어나서 상체로 들여 올린다는 소리잖아.
그 에러인데? <laughs>
불리하잖아, 이거. 어쩔 수 없어.
아, 이게 세워놓고 하고 싶으면 안 돼, 이거.
근데 우리는 상체 세워야지.
세워야지.
우리는.
몇 분 남았어? 두 세트 남았어.
어? 1-1이야, 그러면 이제?
네. 어? 33322? 아니야?
이제 1-1이야, 1-1.
뭐야, 우리 지금 세 번씩 하고 있는데?
아니야, 두 개, 두 개.
나 세 번 했는데? 아, 아직 안 했구나. 두 번 할 차례구나. 5333211이야?
333 2 1 1 네.
두 번, 두 번이지?
아, 눈물 고인 시간. 저 안 움직여.
저 허리 나쁘지 않네.
그만할 줄 아는.
멈출 줄 아는 것도
하나의 다음으로.
네. 네.
아프면 하지 마. 아프면 하지 마.
솔직히 막
아, 그럼 해야지.
부하가 좀 쌓였다.
아, 그럼 해야지.
두 번 했다.
한 랩만 더 하고 그러면
통증이면 하지 말고 힘들면 해야 돼.
몇 올려야 돼?
아,
에?
집중하기 어려운 상인데.
한 번 할 차례인데?
한 랩만, 한 랩만, 한 랩만.
아, 나이스.
인혁! 인혁! 올리면 한 번 할 차례야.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아니, 근데 두 번을 했는데. 두 번을 해.
와, 진짜 자세가 엄청 빨리.
나이스!
나이스.
버려.
365.
야!
해야겠다.
허리 아파, 허리 아파. 이게 몇이야?
몰라.
위에 꼽은 거예요. 그럼 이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 10, 9, 5, 5, 2, 5, 아, 10 하나 더 있으면
375. 마지막이니까. 아니, 형님 먼저 왔는데. 200.
이게 15, 10, 10, 25, 100, 이게 100이야.
네. 한 번 더.
265, 265.
돼야 돼.
265, 275,
이건 돼야 된다.
215, 235, 265, 275.
5 없잖아.
그러면은
뭐 하게? 아, 나 한 번 더 하게.
한 번 더 나왔어.
이게 그러면은 1, 3, 5, 7, 7, 7.
그 10.
안 될 것 같아요.
아니, 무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해봐요. 아, 말하지 말걸. 아, 제 무게 있으면 괜찮아요. 중력으로.
무서운데?
아니야, 이거는 135, 135, 135밖에 안 돼. 아, 135, 135. 어, 맞아, 맞아. 가벼, 가벼. 못 들면 죽는다! 못 들면 죽는다!
어.
아, 오케이.
와, 잠깐만!
왜요?
암살하려고 그랬다. 위험하게 하지 마.
아니 뒤로 당겼어.
도와달라고 하셔가지고.
아, 나 이거 들어달라고 하는 거야.
그냥 보조해줬어요, 정한이. 아, 정한이 보조 못해요.
보조가 아니라.
<laughs> 아니, 보조할 때 차라리 보조하게 맞죠, 이렇게.
아니 뒤로 당겨가지고 바벨을.
아, 저 잘못 이해했어.
이거 들어야 돼.
아, 정한이한테, 정한이 보조해줘야 되는데 정한이 겨드랑이 손 넣어가지고. 안 좋아가지고.
동아, 탈락.
아, 들어야 되나?
가자.
가자. 여기.
너가 클린해.
아, 근데 종아 해야 되는데 한번.
하나, 둘, 셋.
자, 목표를 부른다! 오케이.
어, 거의 좀 갔다.
뭐야? 안 될 뻔했네.
10이랑 5 두 개랑.
아, 어지럽다.
아, 안 하니까 또 약해진다.
그러니까 엄청나네. 원래 285 그거 마지막 그거 할 무게인데 네 번인가 할 차례였는데 한 번 못 하네.
나도 지금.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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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버려, 버려.